출렁다리가 보입니다. 양주의 남면을 연결하는, 이정표가 나왔죠. 어깨가. 여기가 통천문이구나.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자, 두 번째 전망대 오시면 안녕하세요. 함께 떠나는 일출산악회. 오늘은 감악산에 왔습니다. 등산로 지도 앞이고요. 여기 앞에가 지금 주차장이에요. 여기는 제1주차장이고 제5주차장까지 있어요. 오늘 저희는 추천 등산 코스로 갈 겁니다. 어떻게 가냐? 오늘의 경로입니다. 주차장에서 시작해서 출렁다리를 건너고 청산 계곡길을 걷다가 오르막 구간 감악능선 계곡길로 정상까지 오릅니다. 하산은 까치봉을 경유해서 운계능선길을 걷다가 범륜사, 운계폭포를 둘러보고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감악산 정상을 향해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여기가 주차장인데 여기 화장실이 있고 출렁다리로 갈 수 있는 입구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놀이동산 가듯이 지나가면 됩니다. 아까 그 계단을 올라왔더니 이렇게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출렁다리 쪽으로. 이야, 감악산은 진짜 흔들흔들하네요. <laughs> 파주, 그리고 양주, 연천, 이렇게 세 개의 경계가 되는 산입니다. 이 다리가 놓이게 된 게 파주의 적성면, 양주의 남면을 연결하는 실마리로라는 도로가 있어요. 이 도로를 연결하면서 계곡이 끊기게 되죠. 그리고 그 소실된 계곡을 다리를 놓게 되면서 하나로 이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다리로서 많은 사람들이 관광으로 찾게 되고 등산인들이 찾으면서 명소가 되었죠. 길이 150m입니다. 70km 성인 400명이 동시에 이동할 수 있다고 하는데 혹시 그런 일이 있다면 굉장히 아찔할 것 같습니다. 자, 운계폭포 가는 길, 요 계단을 올라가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는 출렁다리를 건너서 왔죠? 여기를 내려가시면 운계폭포 가는 길이에요. 운계폭포 보시고 범륜사 앞을 지나서 정상 가시는 거고, 오늘 저희는 청산 계곡길, 감악산 능선 계곡길을 갈 겁니다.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게 청산 계곡길로 쭉 빠지시면 안 돼요. 감악산 능선 계곡길로 갈 겁니다. 요거를 잘 봐주세요. 옆으로 올라가는 데크 계단길이 나와요. 여기 보면은 청산 계곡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오늘 저희의 경로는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장군봉 올랐다가 임꺽정봉 올랐다가 그리고 정상으로 가보겠습니다. 감악산 정상.
지금 청계 계곡길, 둘레길을 걷고 있어요. 아, 이정표도 되게 멋스럽게 해놨다. 자, 제가 지금 걸어온 길은 청계산 계곡길이에요. 쭉 가면 부덕골 쉼터가 나옵니다. 이쪽으로 가면. 근데 이쪽으로 가면 정상하고 반대쪽으로 가는 거예요. 둘레길이고요. 자, 보리암 돌탑을 지나 감악산 정상까지 가볼 겁니다. 이게 잘 보이니까 딱 보시고 되게 크게 해놨어요. 보시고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 아까 그 분기점에서 올라오면 이렇게 돌계단길이 나옵니다. 쫙 이어집니다. 발목 조심하십시오. 까치봉 쪽보다 감악 능선길이 바위가 더 많네요.
감악산은 동쪽과 남쪽으로 바위가 솟은 산입니다. 등산로의 동쪽인 임꺽정봉 방향에 암릉봉우리가 모여 있습니다. 암릉이 많은 경로를 하산하기보다는 등반하는 경로로 잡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경사도를 보시면 임꺽정봉 방향이 까치봉 방향보다 경사가 심합니다. 암봉도 많고 경사가 심한 임꺽정봉 방향으로 등산을 하시고 우리의 소중한 무릎을 위해 흙의 분포가 많고 경사도 다소 완만한 까치봉 방향으로 하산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걸어 올라오면 오른쪽으로 돌탑 보러 가보겠습니다. 보리암의 돌탑. 진짜 되게 잘 쌓았죠? 균형감 있게. 이거 돌을 깎은 것처럼, 와, 너무 신기하죠? 이렇게 어깨가. 아까 돌탑 이후로 경사도도 올라가고 바위가 많아지면서 약간 험난합니다. 장군봉 8부 능선 이쪽으로 여기까지 3.24 1시간 49분 걸렸습니다. 예, 악귀봉 도착. 10월달 19일에 양주시에서 설치한 거예요. 신암저수지도 보입니다. 아, 여기가 통천문이구나. 와. 네, 여기를 넘어갈 수는 없고, 야, 장군봉하고 감악산 정상 가보겠습니다. 임꺽정봉도 얼마 안 남았네요. 공사 중인가 봅니다. 저희 하늘길.
정상봉을 새로 세웠습니다. 며칠 안 됐죠. 하늘길 보이죠? 정상은 저기예요. 정상 저기고 여기까지 3.58 2시간 14분 걸렸습니다. 자, 정상까지 500m 남았고 임꺽정봉 얼마 안 남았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임꺽정봉 가는 길이 경사가 심합니다. 아, 예, 계단 또 나왔네요. 임꺽정봉 0.0. 야, 임꺽정 빠사. 자, 아까 신암저수지가 더 가까이 보입니다. 야, 멋있다. 야, 양주시. 우리 계속 양주시를 보면서 왔네요. 야, 구름이 그래도 앞. 감악산은 675m고요. 이게 676.3m예요. 임꺽정봉이. 그러니까 감악산 정상보다 임꺽정봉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 view가 더 좋아요. 전망이 더 좋으니까 여기서 전망을 쭉쭉 보시고 정상 가서는 가볍게 <laughs> 정상 인증하시고, 정상이 저기 보이죠 지금? 예, 관측대하고 안테나. 우측으로 가시면 정상이에요. 좌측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좌측으로 이렇게. 저기 하늘 전망대 보이시죠? 야, 악귀봉하고 장군봉이 조금 더 가까이서 보입니다. 이게 첫 번째고 저기가 제일 멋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인데 세 번째가 제일 멋있어요. 세 번째까지 그 체력 되시는 분들 세 번째까지 가셨다가 쭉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다시 올라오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까지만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신암저수지, 원당저수지, 봉암저수지. 저 끝에 보이시죠? 1, 2, 3. 장군봉에서 쭉 내려가면 악귀봉이 있고 악귀봉 옆에 형수봉이라고 있습니다. 네, 저긴 저희가 올라가지 않았죠. 그냥 지나왔죠. 네, 형수봉이라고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여기 신암저수지가 있잖아요. 날씨가 좋은 날은 저쪽 더 남쪽으로 북한산이 보이는데 오늘은 안 보입니다. 저 세 번째 전망대 가면 더 멋있습니다. 예. 체력 되시는 분들은 내려갔다 오시고 저는 <laughs> 그냥 정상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전망을 쫙 하시고 전망을 쫙 하시고 이렇게 뒤돌아봐야 됩니다. 이거 봐야 돼요. 자, 우리가 등산로로 올라올 때 중간중간에 바위만 없으면 이 산이 진짜 악산이 맞나, 바위산이 맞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 감악산이 아마 이 바위에서 이름이 유래가 되지 않았을까. 바위 사이로 검푸른 빛이 돈다. 이 바위 봉우리는 남쪽과 동쪽으로만 바위가 비상하듯이 뻗어 있어요. 여기 임꺽정봉이고 다시 내려와서 감악산 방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쪽 길입니다. 감악산 정상 0.4입니다. 이쪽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
멈춰있던 내 심장이 다시 뛰게 된 거야. 혼자였던 내 마음도 이젠 외롭지 않아.
예, 임꺽정봉 그리고 옆에 원당저수지, 봉암저수지 잘 안 보이네요. 아, 구름이 예쁘게 떠 있습니다. 세 개의 봉우리가 짠짠짠 보이네요. 짠짠짠. 여기 다 지나왔죠. 여기 이제 파주시. 땅을 개척했을 때 세우는 비석이 순수비잖아요. 그래서 진흥왕 순수비가 있잖아요, 우리나라에. 근데 얘도 그걸로 추정되는 비석이에요. 감악산 정상석이 이거였죠. 미래에서 온 미롱이, 과거에서 온 고롱이, 미롱이 고롱이. 여기서 올라왔거든요. 여기서 올라와서 여기 인증하고 고롱이 미롱이 보고, 순수비로 추정되는 비석도 보고, 하산은 팔각정자 까치봉 범륜사 쪽으로 해보겠습니다. 까치봉이라고 있어요. 까치봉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까치봉 왔습니다. 저기 정상 보이네요. 계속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데크길. 다시 계단입니다. 아, 여기, 감악산이 이렇게 정비를 잘 해놨네요. 감악산 참 괜찮은 산이네. 이쪽으로 가도 저쪽으로 가도 다 잘 해놨어요. 걔 지금 까치봉을 넘어온 거예요. 까치봉 넘어왔으면 이제 운계 능선길로 좌회전을 하셔야 됩니다. 좌회전. 좌회전을 기억하면서 가세요. 5.54, 3.53, 3시간 53분 걸렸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까치봉 넘어왔죠? 어우, 630m네. 범륜사 쪽으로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정상에서 지금 내려왔고요. 여기 누가 써놓으셨네요. 범륜사. 예, 묵은밭 쪽으로 하산해 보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이 전망이 까치봉보다 장군봉 쪽 전망이 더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장군봉을 추천드립니다. 내려오는 길 완만하게 내려오는 게 저는 그게 낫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너덜바위길 요괴 때문에 이제 여기를 이 경로를 하산길로 기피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글쎄 뭐 여기까지예요. 딱 짧아요. 구간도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기를 따라가면 이것도 끝납니다. 올라가실 때 험도는 그 돌탑부터 장군봉, 임꺽정봉까지 좀 힘드시고, 하산할 때는 내려오시다가 까치봉에서 묵은밭 분기점까지 조금 험난해요. 야, 푸르른 이 가을철에 푸르른 소나무를 보니까 멋지네요. 멋있다. 대웅전도 있습니다. 여긴 손마중길이에요. 손마중길 가는 거 아니고 저희는 그 주차장 쪽으로. 운계폭포 출렁다리 힐링파크 주차장, 여기로 가면 됩니다. 자, 벌써 폭포 물소리가 들립니다. 여기서도. 야, 저기서 지금 내려왔거든요. 내려와서 폭포 보시고 여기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파주, 양주, 연천에서 여러 가지로 신경 많이 쓴 게 느껴집니다. 등산로를 잘 만들어 놨어요. 계속 공사 중이고 수리하는 곳도 있었고, 그리고 이정표가 누락된 경우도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그런 곳을 찾아보지 못한 것 같아요. 제가 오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었어요. 저처럼 <laughs> 가끔 길도 잊어버리는 사람이 전혀 어려움 없이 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 감악산 추천드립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하늘길이 이제 12월 1일부터 4월 30일까지 통제니까 그 신안 저수지 쪽에서 오는 경로로는 오실 수가 없고, 까치봉, 장군봉은 그냥 오시면 되니까 오셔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로 가서 여기로 하산했어요. 이제 출렁다리 다시 건너가면 주차장 나와갑니다. 7.67, 4시간 49분 걸렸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산을 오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